홀로 된 아버지, 그리고 부부의 존귀한 연합. 서울을 다녀가고 있다. 아버지, 내 아버지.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혼자 되신 아버지, 그리고 그 빈자리를 채우고 계신 또 다른 한 분. 그 외로움을 채워주시며 외로웠던 자신의 삶도 위안을 받으시는 또 다른 한 분. 오늘 처음 뵈었지만 감사하다. 곧 따라오리라. 주님 얘기를 하러 다시 오리라. 그래서 두 분이 주님을 만나시길 소망해 본다. 부부, 간음의 연고 외에 갈라서지 못할 것을 못 박으신 주님. 하나 멋대로 짓는 현대 교회들의 죄악들. 마태복음 십구 장 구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에 아내를 내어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. 음행하는 자들은 믿었다 해도 다 주께로부터 외면당하지만 작금의 교회들은 율법이라며 거부한다. 율법이라고. 슬프다. 그것을 율법으로 치부함으로 인해 지금 교회 안에는 주께서 짝지어주신 반쪽대를 버려둔 채 자기 멋대로 재혼해서 음행을 행하는 재혼 부부들이 너무 많다. 잘못 가르치는 악한 자들과 그들에게서 잘못 배움으로 인해 함께 소경된 자들이요. 하나 핑계치 못하리라. 왜냐하면 성령을 따라 살 수 있는 것은 특정인들의 전유물이 아니라 우리 거듭난 모든 자들의 몫이니까. 그래서 비극은 지금 교회 안에 가득하다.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로 끝없이 난 가리라. 음행으로 가득한 교회들을 향해 난 외치고 또 외치고 가리라. 대형 카페가 거부해도 유명 목사님이 거부해도 난 또 외치고 또 외치리라. 다 죽을 테니까. 음행하는 자들을 방치하는 악함이요, 음행하는 부부들을 내버려 두는 무지함이요, 그 대가를 어찌 받을까? 영혼을 지옥으로 보내는 소행을 어찌 주께서 묵인하리요? 두려워 떨지언저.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 그냥 두어라. 저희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자로라. 만일 소경이 되어 소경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심대. 다시 외칠까? 그렇지 않은 부부, 부부의 경우 간음의 이유 외에 배우자를 버리고 다른 사람과 결혼하는 것은 음행을 저지르는 것이다. 음행을 저지르려고 재혼하는 것이다. 그러니 누가 속여도 원 배우자에게로 돌아가길 바란다. 설령 거부해도 인내하며 기다리라. 그 배우자는 주께서 맺어준 한 몸이기에. 고린도전서 칠 장 십일 절 만일 갈릴지라도 그냥 지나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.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. 그리고 누구라 해도 간음한 이유가 아닌데 갈라선 한쪽 사람에게 장가들지 말라. 그자도 간음에 동참하는 자가 되기에 부디 그 악행 속으로 뛰어들지 말자. 누구라도 누구라도 말이다. 마태복음 오 장 삼십이 절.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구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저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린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.